오늘은 아반떼 엠디 전드럼, 그 다음에 전드럼을 팔기 위해서 라이링, 전 라이링 드럼 이렇게 교환할 겁니다. 교환하는 방법은 어, 여기 보면 이걸 캘리퍼를 잡아주는 볼트가 이렇게 장착이 돼서 여기 있는 걸 요거를 풀어줍니다. 요거를 풀어주고 두 개를 풀고 이렇게 제껴놓고, 그 다음에 십칠 밀리미터를 장착해서 나, 나클에 있는 십칠 밀리미터를 풀면 되는 거예요. 여기 풀려면 이걸 제껴놓고, 여기에 십칠 밀리미터 요거 풀고, 그 다음에 또 위에 있는 거 있어요. 위에 요거 이걸 풀려면 요걸 풀려면 요런 조인트 복스가 있으면 편해요. 이를 꽂아서 꽂고 이 장착해서 안 풀리면 풀지 말고 십칠, 십구 메가네를 가지고 이거를 탁, 탁 돌리면 돌아갑니다. 돌아가면 얘를 움직이면 이를 풀기가 쉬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풉니다. 풀면 이걸 풀면 얘를 빠집니다. 여기 이렇게 볼트가 볼트하고 이걸 빠지면 얘를 이렇게 빼서 이를 놓고 이걸 교환할 거거든요. 이걸 교환하는데 이걸 음, 이 공구를 가져와서 여기를 이렇게 풀면 됩니다. 탕탕 때리면서 드라이버로 이렇게 드라이버로 여기를 타격하면 풀립니다. 아이고, 안 풀리네. 그러면 풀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요게 보면 이런 나사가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치면 이렇게 풀립니다. 이렇게 풀고 이렇게 풀고 이렇게 풀면은 이렇게 풀면 이 드럼이 빠집니다. 드럼이 이렇게 하면 빠지거든요. 이렇게 빠집니다. 빠집니다. 이렇게. 이 원인은 뭐냐면 비 올 때 브레이크를 잡으면 음, 뭐, 뭔지 구두두두두두두 끄는 소리가 납니다. 드럼이. 드럼이 뭐 요쯤 턱걸이는 좀 생긴 것 같아. 많은 것 같아, 턱걸이가. 이거를 지금 교체할 겁니다. 부속대는 십오만 천팔백 원 하더라고요. 현대 순정품 이거 사왔습니다. 품번은, 품번을 어떻게 봐야 되나? 이렇게 여기 품번, 여기 품번, 뭐 품번입니다. 자, 이걸로 해서 순정품 사왔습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꽂으면 됩니다. 그리고 나사 체결하면 끝입니다. 나사 체결하면. 일단은 이래서 나사를 체결할 겁니다. 너트 요거를, 요 볼트를 요걸 여기 잠급습니다.
이렇게 잠그고, 이렇게 잠그고 드라이버로 꽉 때려서 잠그면 됩니다. 드라이버로 이거를 타격하면서 이렇게 돌리면서 잠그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돌리고 있으면 이렇게 잠깁니다. 시계 방향으로 얘를 이렇게 돌리고 있으면 때리면 자동으로 잠깁니다. 이러면 꽉 잠긴 겁니다. 이래 돼 가지고 안 풀리면 돼요. 안 풀리고 이렇게 안 풀리고 꽉 잠기고 꽉 잠기고 이래 되면 이제 이렇게 조립을 했으면 여기를 조립했으면 이제 다시 얘를 장착하면 됩니다. 얘를 이렇게 놓고 입에 잠가 놓고 망치로 치든 뭐 토크렌치로 잠그든 그거는 관계없이 안 풀릴 때까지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 정도면 안 풀릴 겁니다. 이 정도로 잠가 놓으면 안 풀릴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라이링을 조립하면 됩니다. 라이링. 브레이크 라이링 여기 있죠. 브레이크 라이링도 보면 어, 바깥쪽 라이링이랑 달라요. 안쪽 라이링이랑. 이건 안쪽이고, 얘, 얘들, 얘들은 안쪽이고, 이것도 안쪽이고, 여기 바깥쪽입니다. 바깥쪽. 바깥쪽이 똑같은 위치에 꽂으면 라이링 두께를 한번 보여줄게요. 라이링 두께. 두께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나요? 그죠? 많이 나죠, 두께. 그만큼 많이 닳았다는 거예요. 따라서 찍히면 이런 곳이 옵니다. 오면 양쪽 다 이렇게 빼고 빼고 이것도 실판 쪽 빼고 여기 꽂아주고 위에도 빼고 이것도 이렇게 꽂아주고, 물 원칙대로 하면 요런 부위에 구리스 좀 쳐야 되는데 이거는 새 거니까 그냥 안 칠게요. 원래 원칙은 치는데 안 쳐도 됩니다. 이렇게 딱 꽂고, 이거는 반대쪽이니까 이거 담아 놓고, 여기도 보면 이 날인 성기지 보면 위치가 이렇게 있고, 여기 보면 이렇게 생기는 게 다르죠. 이렇게 다르잖아요. 그죠? 여기, 여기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삑삑 하는 겁니다. 안쪽으로 봤을 때는 지금 얼마 안 남았죠. 삑삑 하는 단계가. 보세요. 이 정도, 이 정도 따라 들어오면 여기서 닿이기 때문에 삑삑 경고등 하는 건데, 지금 여기서 보면 이 정도, 한 몇 미리 정도 남았지. 여기, 여기 디스크가 닿아 있는 쪽인데, 여기 디스크가 닿아 있는 쪽인데, 여기까지 디스크가 닿으면서 이 부위에 닿으면서 브레이크 잡을 때 삑삑 하는 겁니다. 이런, 이런 것도 일종의 다 인디케이터라고 하면 됩니다. 이것도 따랐을 때 이런 데 닿으면 삑삑 소리 납니다. 닿으면 달리다가 보면 이거 꽉 잡아주고, 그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넣고 얘를 장착하면 됩니다. 지금 상태는 좁아서 안 들어갈 겁니다. 안 들어가면 이쪽을 이렇게 빼고, 이쪽을 빼고 이렇게 장착해서 장착해서 이쪽에 덮고 이렇게 쭉 밀면 피스톤이 밀립니다. 급하게 밀 천천히 밀면 밀립니다. 많이 밀면 오일이 넘칠 수가 있으니까 천천히 이렇게 밉니다. 그래서 얘를 장착합니다. 얘는 버려버리고, 이게 있으면 타는 냄새 납니다. 버려버리고 이렇게 이렇게 딱 해놓고, 그 다음에 딱 당겨서 꽂으면 들어갑니다. 아, 안 들어가나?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진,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장착이 완료되는 겁니다. 그러면 십삼 밀리미터를 잠그면 됩니다. 위치 보고 이렇게 잠그면 됩니다. 이렇게 잠그고 임팩으로 이 정도 강도로, 이 정도 강도로 잠그면 이쪽, 이쪽 작업은 끝이 나는 겁니다. 이쪽 작업은 운전석 앞바퀴 쪽입니다. 운전석 앞바퀴 쪽은 작업이 완료되는 겁니다. 작업이, 작업이 완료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올라가서 브레이크를 더블로 발라줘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올리고 수평을 잡고 타이어를 장착하면 됩니다. 타이어. 잠근 거 확인하고, 여기 잠근 거 확인하고, 여기도 잠궜고, 또 잠궜고, 이쪽에는 일체적으로 다 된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다 버려버리고, 이거 내려놓고, 그 다음에 대고 이제 타이어를 딱 잠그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쪽에는 작업이 완료된 겁니다. 완료되었어요. 이쪽에는 작업이 완료되었어요.